가자.
조용히 해달라면 조용히 해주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매너게임 가죠. 매너게임.
알겠습니다.
매너게임.
이거 의상하지 맙시다.
네, 의상하면 안
대결입니다.
두 팀 와요, 두 팀.
됩니다.
두 팀 옵니다.
대회입니다. 대회. 대회라고 생각하세요.
포직이 많아요.
네, 많아요.
이런 브리핑은 괜찮죠. 포, 포직이 많아요.
네.
아, 왜 이렇게 떨리냐. 나 이거 할 때 제일 떨려. 대회보다 더 떨려, 막말로. 아니?
오집, 오집 할 수가 없어.
사실 저는 언제 제일 떨리는지 아세요?
언제요?
뒤졌을 때.
거울 볼 때?
뒤졌을 때 이걸 살릴 수 있을까 없을까 제일 떨립니다.
한 명 확인이요. 삼백오 방향.
거짓 브리핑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요.
꿀집이요. 핑 찍어줄게요. 여기 한 명 들어간 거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네.
네.
성태씨 일자 라인 있나요, 없나요? 확실하게 말했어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정확히 말씀.
빠꾸 없습니다.
아니 뭐 하루 종일 뭐 에이케이만 나와 나는.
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상씨.
네, 여기 왜 털렸죠?
있다고 브리핑했습니다.
사장씨 왜 그 안으로 들어가시죠? 저기 있나요?
제 앞에 있습니다. 브리핑했습니다.
핑 찍어주세요. Ping. Ping.
어, 이 집인가? 저 잘 모르겠어요. 어, 예. 이 저 민트집 다시아 이 층 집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걸 안 쏘시네. 저 말을 해줬는데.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킬 잘 먹었고요.
존버 하나 있네요. 여기, 여기 털렸어. 아, 문답 파밍 이 새끼들.
라페씨
어딘가요? 브리핑 해주세요.
여기
핑 정확히 찍어주세요, 라페씨. 싸패씨!
스마트핑, 스마트핑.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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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자. 분명히 분명히 말했어. 아!
브리핑요. 브리핑요, 성태씨.
브리핑 좀요. 브리핑 좀요.
미로짐요 미로짐요. 아, 아.
왜, 왜, 왜 디비, 왜, 왜 디비 누우세요?
조용 조용.
아! 씨!
좋습니다.
오면 삽니까, 성태씨?
천천히요.
오면 삽니까?
아니요, 천천히 하세요. 위에 있습니다.
예, 예. 오면 삽니까? 안 삽니까?
모릅니다. 모릅니다.
네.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습니다. 오면 삽니다.
네, 갑니다, 성태씨.
네. 네.
<laughs> 배불리 좋았어. <laughs>
<laughs> 아이고.
지상씨, 지상씨가 살리세요.
아, 뭐야, 뭐야. 일단 살리고 해.
아이고.
하이에나 오잖아요.
나오세요, 성태씨.
네, 못 들어가죠.
네, 들어가죠. 야무지게 먹죠.
일단 살려주세요. 사장씨, 저 때문에 이키 먹으셨잖아요.
야무지게 먹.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왜 그런 게 아니라 성태씨가 말을.
왜 이렇게 뒤에 올필이지?
사장씨, 저는 과감하게 저 새끼들 버리.
아, 얘네 짜수 잡는다.
동참합니다.
차 세대라는 거 보고 봐, 과감하게 버리겠습니다. 아, 씨발.
아이고.
분명히 포친키 존버 하나 있다 말했습니다 아까. 저는 분명히 조심하라 했어요 성태씨.
가면 삽니까, 성태씨?
<laughs>
아이고.
차고집 들어갔다. 차고집 들어갔다.
가면 사나요? 말씀하세요. 말씀을 하세요. 성태씨에게 고합니다.
오면 살려 말씀하세요.
네네네. 지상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못 살립니다.
저 집에서 쐈어요. 집에서 성태씨.
차고지 목상요.
아, 존나 빡치네 진짜.
저는 이거 모르겠고요. 저는 제 플레이 하겠습니다.
네, 저도 제 플레이 하겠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보셨어요?
아니 원, 아 씨발.
그 기절시켜줘요.
살릴 수 있나요?
나이스요.
지상씨, 오면 삽니까?
살릴 수 있나요?
그대에게
오면
살릴 수
고합니다.
살아요.
있나요?
오면
네,
예?
살아요.
도로를 따라갈게요.
오면 산답니다.
성태 형 시체 쪽에 하나요. 여기 노랑핑이 하나요. 노랑핑이 하나. 오면 살아요 사장씨.
네, 갑니다. 가요.
네, 연막 하나 떨굴게요.
네, 갑니다.
네, 살릴 수 있답니다.
네, 살릴 수 있어요.
네.
노랑핑에 하나 있어요.
네, 어디서 살릴까요?
노랑핑에.
엉덩이 뒤에 살릴까요? 어디서 살릴까요?
예, 예.
엉덩이.
연막 하나 피고 빵댕이 만져주세요.
네.
연막 하나 피고.
살립니다.
자, 에프키
네,
네.
때문에 안 됩니다.
때문에 안 됩니다.
떼지 마세요.
굳건합니다. 굳건합니다.
네네.
어씨.
아, 불꽃 형님 백칠십 개 듭니다, 형님.
여기서 바쁘지.
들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존나 바빠. 형이 악성. 아이고.
나이스!
아, 저 씨발. 오면 살려요.
살릴 수 있나요? 살릴 수 있나요?
오면 살려요.
살릴 수 오면 살려요.
오면 살려요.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오면 살려.
<laughs> 진짜.
오면, 오면 살려요.
알겠습니다.
오면 살려요.
알겠습니다. 연막 깔아야 되네요, 지상씨.
네, 연막 깔아야 돼요. 연막. 아니, 여기서 손 대면 돼요. 그냥 제 빵댕이 손 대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빵댕이 뒤에서 손 댔습니다.
네.
아야, 이걸 왜 안 써? 이걸 안 써?
갈게요, 지상씨.
네.
싸패씨 오세요.
좋은 그림 나옵니다, 싸패씨.
미치셨나요, 싸패씨? 왜 이런가요? 갑시다.
사피씨 저도요. 연막 깠습니다.
이걸 태우러 간다고?
사피씨. 사피씨 연막 깠어요.
싸패씨 미친짓. 아니 싸패씨.
이런 개 같은 씨발.
아니 왜?
아 씨발.
아, 태우러 오래매.
아니!
아니 연막 안에다 세워야지.
구상 없어!
여기 없다.
아 구상 없다고 이 미친 돼지 새끼야.
저도 없습니다.
아 이거 아, 아유 못 가잖아 이러면.
이거 뺏어야 돼요. 이거 뺏어야지 이깁니다. 말씀드렸어요. 이거 이거 못 뺏으면은
자, 진짜 진짜 죽습니다.
아 진짜로 아 피 없어요.
사장씨 부상 없습니다. 이거 찢어 죽습니다.
아,
아이고 뭐 멀리 가네.
아 구상 없어!
이거
어!
아 구상 줘, 구상 줘,
지상씨 구상
복수의 시간이다.
구상 줘, 구상 주라고.
사장씨 복수의 시간입니다.
운전대 주세요. 운전대 주세요.
구상
복수의 시간.
구상 구상 드릴게요.
주라고, 구상 주라고 떨고.
구상 있습니다. 구상 있습니다. 구상 구상. 떨갔습니다. 갈게요.
빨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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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근데 두 명이었는데 저기 집에?
두 명이야, 두 명.
자, 불꽃형 형님 알겠습니다.
폭 하나만.
어?
음료수 음료수 하나 전재산이에요.
알겠습니다. 불꽃형 형님.
음료수 하나 전재산이.
아 하나 주세요. 아 그쪽 드셨잖아요.
폭 하나만.
아 없어요. 어 진짜 뒤져봐도 없어요.
하나만. 아 하나만.
뒤져 뒤져도 없습니다.
아 하나만 주세요. 그쪽 드셨잖아요.
폭은 줄 수 있잖아. 폭은 줄 수 있잖아. 인정해야 하네, 인정해야 하네, 인정해야 하네.
아 포, 아, 어, 어, 지상씨, 지상씨, 이거 아니에요.
어, 지상씨 쏩니다.
아, 지상씨.
폭, 폭, 폭. 폭 하나만, 폭 하나만.
왜요 왜요 왜요? 운전 제가 할 거예요. 아 지금 갈게요. 지금 갈게요.
아, 저는 뛰어갈게요. 저는 뛰어갈게요.
저 사페씨랑 뛰어갈게요. 저 사페씨랑 뛰어갈게요. 잠시만요.
저 뛰어갈게요.
잠시만요.
그쪽 못 내려요.
내려다 주세요.
그쪽 못 내려요.
내려다 주세요.
아저씨. 그쪽 못 내립니다.
내리라고 이 미친 새끼야. 걸어가고 싶다고.
못 내립니다.
내리라고. 이...
일심동체.
자,
오토바이 한 몸이에요. 자웅동체요.
보세요, 지상씨 보세요. 이 요망한 저 당신 죽으면 바로 운전하려고 뒤에 탄 거 보세요. 이 요망한 거.
내리세요, 지상씨. 지상씨 영킬이잖아요. 저희 같이 해야 되잖아요, 지상씨. 왜 그러세요? 갑자기.
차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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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사장씨 저 집에 꼬라 박을게요.
걸어가야 되는 자, 계약입니다.
노랑핑 집에.
쭉 들어가야 됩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니군요, 아니군요.
집까지 집까지.
아랴! 아!
좆됐다. 좆됐다.
어, 씨발 뭐야? 아,
붕대 있나요 사장씨?
지상아, 내 앞에. 좆됐어. 폭 날라온다. 지상아, 폭 날라온다. 저 담벼락에 폭 가봐. 오, 쉣.
폭 없어 폭 없어.
수류탄!
진짜.
살릴 수 있나요? 살릴 수 있나요? <laughs>
지상씨?
아!
내가 뒤져도 너네는 씨발 데리고 간다.
아, 나, 나 영키지.
아, 박사장 씨 오늘 존나 잘하시네요.
이 층에 있습니다. 미리 말했습니다. 이 층 있다니까. 꽃이.
저기 뭐죠? 저기 꿀 베란다집 하나 더요.
확인했습니다.
여기 베란다집.
아이고.
아이고.
가시면
확인. 확인.
천천히 하시면 돼요.
왜 급하게 하시?
성태씨 어디인지 아시나요? 제가 어그로 한 번 더 끌어.
안돼 안돼. Nice!
아, 제발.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싸패 구상 있어?
나 있어 세 개.
나 좀 형 같이 가자 이거 빼야 돼.
할만하다. 오면 오면 줄 수 있어.
아, 진짜.
오면.
아, 너무 욕심 부렸다. 아, 씨.
할만하다 할만하다.
그럼 눕혀도 되지 않나?
성태야 뭐 안 잡아주냐? 양각이 양각.
버기 저건 눕힐 수 있잖아.
이걸 안 써?
아 기다려봐.
아 하나 그거 눕혀야지 내가 뛰어가. 아, 씨발 난 널 해주는데 너는 뭐 해주는 게 없어.
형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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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대가리 까고 자꾸 원컷 내야 돼 형. 뛰어봐
아이 하나 둘
뒤로 뺀다.
셋.
뛰어봐.
저 새끼가 뛰는 저 새끼가 뛰는데 형?
아 씨발 뭐 뛰어오라면서 죽여놓고
계좌.
오면 살려 형? 말해 싸패 형.
계속 못 살려 이거 어떻게 살려.
나이스!
Nice, nice.
와 성태 형.
아니 그냥 좀, 아 그냥 좀 가지. 아 왜?
어떻게 가? 앞에 세 명이 날 보고 있는.
아 나도 어떻게 쏴 저거를. 들게.
오케이 나이스.
Nice, nice. nice.
할만하다.
할만하다. 존나 할만하다. 이거 이거
아
어차피 원점이야.
이거 성태 형도 몰라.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laughs> 말씀하세요. 오면 살리나요? 오면.
<laughs>
아니 천천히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급해? 아까부터.
아니 거길 왜 혼자 들어가셨지 거기?
아니 여기 핑이 여기 찍혀 있었길래.
아니 계속 왜 혼자 뭐 이게 왜 이렇게 급해 지상아.
아니 왜 다 바깥.
천천히 하면 바늘이 짧아 들어야지.
예 형님.
지상씨
예 말씀하세요.
친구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부터 가나요?
묻 묻더 하실래요? 마.
아, 아 당신은 노방종이니까 노잼이지 않습니까 지금.
구질구질하게 그런 거 없기로 하지 않, 않았습니까 저희?
당... 두 시간 정도 됩니다.
아니 노잼이 아니라 이거 걸린 거 하겠다니까요. 걸린 거 스물네 시간 하루 종일 스물네 시간 네 시간 자고 왔지 않습니까?
당연히 해야죠.
저도 피곤해요.
깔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냐 당신 걸리면 열두 시간, 우리 걸리면 여섯 시간.
예?
뭣도 하나요?
못 하나요?
아 됐다 됐다. 아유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아 정말.
들어오세요. 가시죠. 한 분,
<laughs>
하하하하.
한 분은 진짜 제가 무조건 지옥을
아하.
한 명은 피를 봐야 됩니다.
맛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명은 피를 봐야 됩니다. 바로, 바로 나오.
이 새끼 팀 팀킬인데 마이너스 오 할게요.
<laughs> 나오세요.
이 개새끼.
나오세요. <laughs> 나오세요. 자, 야무지게 재밌는 판때기 벌어졌고요.
아 이거 멘탈이 나갔어요. 이 멘탈이 나갔어요.
지상씨가 또 걸리면 열두
지금부터
싸패씨 마이너스 일
시간.
세 판 맞죠?
하시죠.
지금부터 세 판. 지금부터 세 판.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